네, pip install 그리고 py game, 이게 pygame이죠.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칠게요. 자, 그러면은 collecting pygame이라고 막 무슨 다운로드 이런 화면이 나오고 있죠. 네, 이렇게 설치를 해야만 pygame 라이브러리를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successfully installed 글자가 나오면은 이제 설치가 완료된 거고요. 우리 익스플로러에서 우리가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여기에서 new 폴더를 클릭하시고 폴더 이름은 pygame underbar basic이라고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pygame 관련한 프로젝트, 네, 모든 소스 코드는 여기에서
pygame underbar basic
생성을 할게요. 게임 관련한 게임 여기에서 underbar basic이라는 여기에서 생성을 할게요. pygame basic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시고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들고 숫자 1 underbar create underbar frame.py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파일이 하나 열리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해볼 내용은 pygame이 잘 설치됐는지를 봐야 되겠죠, 우선. 그래서 코드를 import pygame이라고 적고 저장을 하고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오른쪽 위에 있는 초록색 버튼을 클릭해서 네, 했더니 아, 네, 뭐 hello from the pygame 뭐라 뭐라 나오면서 오류 없이 잘 실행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pygame은 설치가 잘 완료되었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처음으로 해볼 내용은 우선 pygame을 위한 뼈대를 만들어 보는 거를 네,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pygame을 import하고 나서 처음 해줘야 될 일은 pygame.init이에요. 네, 이건 초기화하는 작업인데 반드시 해 주셔야 하는 부분이니까 그냥 네, pygame을 import하면은 무조건 init은 호출해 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화면 크기를 설정할 거예요. 이제 게임 화면이 어떻게 표시가 될지를 네, 우리가 정해주는 겁니다. 정해주는 방법은 네, 우선 screen width라는 변수를 만들고 여기에 제가 480이라고 값을 넣어 볼게요. 여러분들이 쓰시는 모니터의 그 해상도에 따라서 이 화면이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데 일단 저희는 공부를 위해서 480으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 480은 이제 가로 크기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screen height라는 변수를 만들고 640을 넣어줄게요.
640은 네, 세로 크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480 곱하기 640에 해당하는 크기의 스크린이 준비가 될 거고, 실제로 pygame에서 pygame.display.set underbar mode가 있어요. set underbar mode를 하고 이렇게 tuple 형식으로 screen width와 콤마 screen height를 넣어줘서 화면 크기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설정된 값을 스크린이라는 변수로 받아올게요. 자, 여기까지 하고 나서 화면
바뀌어도 상관없나? 그래도 기분이 나쁘니까 바꿔줘야지. 얘를 스크린의 변수에 넣는다가
타이틀도 설정해 보겠습니다. 제목이죠. 네, 게임 화면이 뜰 텐데 그 게임에 이제 어떻게 글자로 표시할 건지를 정해주는 부분이고, 저희는 pygame.display.set underbar caption이 있어요. 캡션으로 하고 나도 게임이라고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이게 게임 이름을 적어주면 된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저장을 하고 실행해보면은 네, 실행은 잘 됐는데 지금 에러 없이 실행은 됐는데 Pygame 쪽에 지금 오류가 뜨고 있죠. 네, 밑에 보니까 네, init 멤버가 없다라고 하면서 pylint가 뭔가 띄워주는데 pylint가 지금 네, 이 Pygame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네, false alarm이라고 그러죠. 잘못된 에러를 표시하고 있는데 우리는 pylint를 좀 disable 하고 진행할게요. 여기 파일 메뉴에서 preferences에 가서 세팅에 들어가시고요. Linting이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면은 여기 Python linting enabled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 부분을 체크를 해제를 하겠습니다. 네, 체크 해제를 하고 네, 어쩌면 체크 해제되어 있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따로 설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프레임 돌아오면은 네, 문제 없이 이제 빨간 줄 사라졌죠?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네, 역시 실행을 했더니 조금 전에 뭐 보셨나요? 살짝 어떤 창이 떴다가 떴다가 사라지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이건 뭐냐면은 실제로 프로그램이 실행은 되는데 네, 밑에 뭐가 없어요. 프로그램은 이제 위에서부터 밑으로 쭉 실행을 하는데 지금 화면 크기도 설정을 했고 화면 타이틀도 설정했는데 밑에 뭐가 없죠. 그러니까 바로 프로그램이 끝이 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창이 떴다가 바로 이제 종료가 되면서 창이 사라진 거고요. 네, 이런 걸 막기 위해서 프로그램이 종료되지 않도록 어디선가 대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뭐 사용자가 키보드, 키를 입력하거나 혹은 마우스를 움직이거나 하는 이런 동작을 계속 검사하는 어떤 이벤트 루프라는 게 있는데요. Pygame에서는 이 이벤트 루프가 항상 실행되고 있어야 창이 꺼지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코드를 적어 볼게요.
event loop라고 제가 적고요. running이라는 변수를 두겠습니다. running이라는 변수에 true를 넣어두고 이 변수의 역할은 게임이 진행 중인가를 확인하는 거예요. Running이 true다라고 하면은 게임은 계속 돌고 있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리고 while running을 적고 이제 여기에 뭔가 코드를 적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running 중이니까 while은 이제 계속 도는 거죠. 근데 이게 true니까 계속 돌면서 이 아래쪽까지는 코드가 내려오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하고 맨 밑에는 이제 만약에 running이 어디선가 false가 돼버리면은, 즉 게임이 종료가 돼버리면은 네, 실제로 pygame도 종료 처리하기 위해서 맨 밑에 pygame.quit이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자, 지금 패스라고 적은 부분을 이제 지우고 실제로 코드를 적어 볼 텐데 for문을 써가지고요. event in pygame.event.get이라고 적어 볼게요. 자, 지금 적는 내용은 pygame을 쓰기 위해서는 무조건 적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깊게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이벤트 루프라는 거는 계속 프로그램이 종료되지 않도록 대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중간에 사용자가 키보드로 뭔가를 입력하는지 마우스 어떤 동작이 들어오는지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들어온다 그러면은 뭐 키보드에 맞는 어떤 이미지를 움직인다든지 네, 뭐 무기를 발사한다든지 그런 동작을 여기 안에서 해줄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for문을 썼고 여기까지 해서 보면은 게임은 진행되고 있는 동안에 만약에 어떤 이벤트가 발생하면은 이제 여기서 처리를 해주는 거겠죠. 근데 만약에 어떤 이벤트의 타입이 네, pygame.quit이라면은 네, quit는 대문자로 적고요.
뭐야, 이건 또 왜 오류가 나 있어? 알 수 없구만. 이거 대문자로 적어야 된다고?
quit, 네, pygame.quit이라면은 네, quit는 대문자로 적고요. quit이라고 하면은 running을 false라고 적어 주겠습니다. 자, 이건 무슨 의미냐면은 여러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이벤트가 quit이라면은 이거는 창을 닫을 때 여기 있죠. 여기는 안 나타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오른쪽 맨 위에 보면은 이제 최소화 최대화 버튼이 있고 이제 창 끄는 X 버튼이 있죠. 그 X 버튼을 눌러서 pygame 창을 껐을 때 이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running이라는 값을 false로 넣어줘서 더 이상 while은 돌지 않게 되고 여기를 탈출해서 게임이 종료가 되는 거예요.
오, 신기하네.
자, 주석을 적어드리면 창이 닫히는 이벤트가 발생하였는가 를 적어주고 이 위쪽에서 for문에서는 네, 어떤 이벤트가 발생하였는가를 이제 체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running을 false로 바꿔줌으로써 게임이 진행 중이 아니라고 값을 설정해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수행해 보면은 네, 이제 창이 떴죠. 지금 나도 게임이라는 우리가 여기에 설정한 이 캡션, 네, 이 타이틀 값이 표시가 되고 그리고 앞에는 이제 파이썬 어떤 뱀이죠. 근데 뱀 아이콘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screen width 우리가 지정한 480, 가로 480으로 그리고 세로는 640으로 이렇게 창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이벤트 루프가 돌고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끝나지가 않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X를 누르면, X를 눌러서 창을 끄면은 이제 이 부분 네, 여기까지 해서 이제 기본적인 뼈대는 네, 이번 본 거예요.
배경.
네, 이번 영상에서는 배경을 넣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제가 똑같은 소스 코드를 쓰지 않고 일부러 Pygame Basic 밑에 서로 다른 파일을 만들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앞에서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조금씩 이제 코드를 바꾸는 부분도 있고 추가하는 부분도 있는데 이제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복습을 해야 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하나의 파일에 다 작성하지 않고 활용편에서는 이렇게 여러 파일을 만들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Pygame Basic 폴더 밑에 new 파일을 누르시고 2번 underbar background.py라고 적을게요. 자, 그러면 새 파일이 만들어지는데 첫 번째로 만든 이전 영상에서 만든 이 내용을 모두 컨트롤 A, 컨트롤 C 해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탭은 끄고요. 네, 지금 background.py에서도 똑같이 실행하면은 네, 당연히 똑같이 동작하겠죠. 자, 지금은 우리가 배경이 없어요. 그냥 이 까만색으로만 배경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저희가 임의로 어떤 배경을 이미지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을 넣기 위해서 먼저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림판 있죠? 네, 그림판을 실행시키셔도 되고 이 윈도우 R 눌러서 실행 버튼에서 MS Paint라고 입력을 하고 네, 확인을 누르셔도 됩니다. 색으로만 배경이 있는데 여기 자, 배경을 넣기 그림 페인트의 크기를 가로 네, 픽셀로 바꾸고 여기 가로 세로 비율 유지는 없애버리고요. 가로는 픽셀로 바꾸고 이러면 그림판이 뜨는데 여기 크기를
오, 이런 게 있었어? 생전 처음 눌러보네.
가로 네, 픽셀로 바꾸고 여기 가로 세로 비율 유지는 없애버리고요. 가로는 480 그리고 세로는 640으로 해서 우리가 만든 Pygame의 창과 똑같이 크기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확인 누르시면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여기에서 이 색 채우기를 클릭하시고 색깔은 파란색 해볼까요? 네, 남색이네요. 남색을 클릭하고 여기에 갖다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남색으로 쫙 채워지는 네, 효과를 볼 수 있는데 네, 이걸 저장해 볼게요. 저장 버튼을 누르고 저장 위치는 바탕화면에 우리 Python workspace 폴더 있죠? 네, 여기에 지금 pygame basic이라는 폴더 밑에다가 네, 이름은 background라고 적겠습니다. png 형태로 적을게요. 이렇게 하고 저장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지금 파일이 생겼죠? 네, background png. 이 파일을 우리가 배경으로 한번 써볼게요.
음,
여기 화면 타이틀 설정하는 코드 밑에 네, 줄을 좀 바꾸고 여기에 배경 이미지 불러오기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background라는 변수를 만들고요. 여기에 pygame.image.load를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경로를 주면은 이제 그 경로에 있는 파일을 불러오게 됩니다. 자, 우리가 파일 경로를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background.png 파일을 클릭을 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load가 되는데 여기 탭 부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copy path가 있어요. 네, 이거를 누르면은 지금 이 파일이 위치하고 있는 경로를 바로 복사해 줍니다. 끄고 누르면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경로를 바로 복사해 줍니다.
안 뜨는데?
있어요. 네, 이거를 누르면은 지금 이 파일이 위치하고 있는 경로를 바로 복사해 줍니다. 끄고 여기에다가 네, 큰 따옴표 넣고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큰 따옴표를 넣어야 돼?
자, 그런데 우리가 탈출 문자 처리 때문에 이렇게 역슬래시를 두 개씩 넣어 주셔도 되고 또는 그냥 이 역슬래시를 하나씩의 슬래시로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슬래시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 위치에 해당하는 이 pygame basic 폴더 밑에 있는 background.png 파일을 잘 불러왔고요. 자, 불러오는 것만 하면 안 되고 맨 밑에서 이 부분에서요. 지금 for문 밖에서 이벤트 루프 돌고 있는데 이제 이 이벤트 처리 발생하는 네, for문 밖에서 screen.blit이라는 걸 써가지고 background 위에서 만든 이 변수 있죠? 네, background를 넣어주고 이 background라는 이미지가 어디 위치에 나타날지를 좌표를 설정해 줍니다. 좌표는 tuple 형식으로 이렇게 0,0으로 하면 돼요.
0,0으로 하면은 게임 창이 이만큼이다라고 하면은 맨 왼쪽, 맨 위가 0,0이 되는 거예요. 앞에 있는 0은 X좌표고 이 두 번째 있는 0은 Y좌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100,0이다라고 하면은 여기를 기준으로 100,0 이 정도가 될 거고 0,100이다라고 하면은 여기 기준으로 0,100 여기가 되겠죠. 근데 저희는 0,0 위치로 해서 여기다가 이미지를 두고 그러면은 우리 백그라운드 이미지는 이렇게 오른쪽 밑으로 그려질 거예요. 그런데 이 blit을 함으로써 이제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실제로 그려주는 역할을 해요. 자, 배경 그리기라고 한번 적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까지만 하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그랬더니 이미지가 지금 안 불러지고 있어요. 네, 분명 여기서 이미지 load도 했고 blit을 처리했는데 실제로 뭔가 반영이 된 것 같지가 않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Pygame에서는 매번 매 프레임마다 화면을 새로 그려주는 동작을 해줘야 돼요. 그게 뭐냐면 pygame.display.update라는 겁니다. 이 업데이트를 해줌으로써 while 부분을 계속 돌면서 화면을 계속 그려주는 거예요. 자, 제가 주석으로 게임 화면을 다시 그리기라고 적어두겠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계속 계속 호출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꼭 유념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그랬더니 우리가 만들었던 이 백그라운드 이미지가 현재 이 Pygame 창에 잘 포함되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게임 이미지를 배경 이미지를 만들지 않고 그냥 색깔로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screen.fill이라는 게 있어요. fill은 채우다는 의미죠. 네, 채우는 걸로 해서 이제 tuple 형태로 어떤 RGB 값을 주면 되는데 RGB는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이 세 가지를 나타내는 거죠. 0부터 255까지 값을 가지는데 그냥 예를 들어서 0, 0, 255 그러면 RGB니까 R하고 G 부분은 지금 값이 없는 거라서 색깔이 없고 B 부분, 즉 파란색 부분만 최대값으로 설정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파란색으로 화면이 채워질 텐데 한번 실행해 볼게요. 네, 그랬더니 지금 RGB 값에 해당하는 이 파란색으로 색상이 채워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고 우리는 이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통해서 배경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처리를 해볼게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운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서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새로운 파일을 만들고요. pygame underbar basic 폴더 밑에 new 파일을 하고 3 underbar main sprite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main sprite.py라고 적고, 자, 똑같이 백그라운드에 있는 이 모든 내용을 복사해가지고 main sprite에 그대로 붙여 넣고, 네, 백그라운드 이 탭은 닫겠습니다. 그리고 screen fill 이 부분은 주석 돼 있었는데 없앨게요.
자, 이번에 할 내용은 우리가 배경을 넣었으니까 배경에 이제 어떤 이미지가 나와야 되겠죠? 네, 어떤 캐릭터를 직접 게임 속에 추가해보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배경 이미지 불러오기 한 아래쪽에 제가 코드를 좀 추가해 볼게요. 여기에서 sprite 불러오기라고 하겠습니다. sprite 혹은 뭐 캐릭터라고 해도 되겠죠? 캐릭터. 자, 제가 변수를 똑같이 만들 텐데 백그라운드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어떤 이미지를 불러올게요. 변수 이름은 캐릭터라고 하고 캐릭터는 똑같이 이 부분을 쓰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붙여 넣고요. 자, pygame.image.load를 하고 이제 C 드라이브의 이 경로에 있는 파일을 불러올 텐데 캐릭터는 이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림판을 새로 하나 띄워 가지고요.
음.
네, 크기 조정을 통해서 이번에는 픽셀로 네, 가로 세로 비율 유지 없애고 70 곱하기 70으로 만들어 볼게요. 70 by 70으로 하고 색깔은 여기 빨간색 해볼까요? 네, 빨간색을 통해서 여기 채우기를 해서 클릭. 자, 그러면 빨간색 이미지가 만들어지죠? 자, 이렇게 하고 저장을 눌러서 여기 background.png가 있는 경로에 똑같이 네, 캐릭터라고 해보겠습니다. 캐릭터.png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캐릭터.png라는 파일이 생겼죠. 그리고 여기에도 백그라운드 말고 캐릭터라고 적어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캐릭터에 대한 이미지를 우리가 불러왔어요. 불러온 다음에 우리가 집어넣어 주면 되겠죠? 자, 그런데 배경 같은 경우는 이제 움직일 수도 있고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캐릭터는 항상 움직일 거예요. 뭐 점프를 하든 혹은 캐릭터가 이제 좌우로 움직이든 이렇게 움직여야 될 텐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작업을 좀 할게요. 자, 맨 처음 필요한 거는 캐릭터의 사이즈를 알아야 됩니다. 크기. 이 캐릭터의 이미지가 얼만큼의 크기를 차지하는지를 알기 위해서 character_size라는 변수를 만들고 여기에 이 캐릭터라는 변수를 이용해서 캐릭터 점 get_rect라는 게 있어요. 이 rect는 그 rectangle이라는 영어 약자인데 get rect를 통해서 점 사이즈를 적으면 이 캐릭터 이미지가 뭐 가로 크기는 얼마고 세로 크기는 얼마고 이런 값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뭐 rect는 이제 그냥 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미지의 크기를 구해 온다고 제가 적고요. 그 다음에 character_width라고 적고 그럼 캐릭터의 가로 크기예요. 가로 크기는 character_size의 첫 번째 값, 근데 0 위치에 해당하는 값이 이제 width가 되는 거고 캐릭터 underbar height라는 변수도 만들고요. 똑같이 캐릭터 underbar size의 1 위치에 있는 값, 이게 세로 크기가 되는 거예요. 캐릭터의 가로 크기, 캐릭터의 세로 크기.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캐릭터는 위치가 계속 바뀌어야 되겠죠? 네, 그러면 이 위치가 뭐 X좌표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Y좌표 기준으로 위로 밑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좌표를 설정하기 위해서 캐릭터 underbar X 포지션이라는 변수를 만들고 얘는 가로 기준인 거예요. 좌에서 우로 움직일 수 있는 거. 자, 가로 위치를 어디로 해볼까요? 네, 이 화면 기준으로 딱 중앙에 한번 둬 보겠습니다. screen width 값이 있었죠? 네, 화면 가로 크기 나누기 2를 하면 될 거예요. 자, 화면 가로의 절반 크기에 해당하는 위치하도록 일단 설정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캐릭터 underbar y 포지션도 있어야 되겠죠? Y 포지션은 이제 상하, 위아래 좌표를 나타내는 거고 여기에는 화면 맨 밑에, 즉 이렇게 네모가 있으면 맨 밑에 위치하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러려면은 screen underbar height를 적어주면 될까요? 네, screen underbar height가 640이니까 640 위치에 한번 둬 보겠습니다. 화면 세로 크기 가장 아래에, 그리고 위쪽에는 화면 가로의 절반, 네, 이렇게 적어 볼게요. 이거는 이제 가로 위치고 얘는 세로 위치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가 배경 그렸던 것처럼 밑에 쪽에서 캐릭터도 그려줘야 되겠죠. 자, 여기에 스크린 점 blit을 통해서 캐릭터를 그려줍니다. 캐릭터를 그려주고 위치를 또 적어줘야 되겠죠. 네, 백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지금 0,0을 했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tuple로 네, 캐릭터의 X 포지션 그리고 캐릭터의 Y 포지션으로 네, 캐릭터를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안 보여요. 네, 배경은 있는데 캐릭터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배경 그릴 때 같이 공부했었는데 배경을 그릴 때 0,0 기준으로 오른쪽 아래로 그려진다고 했죠. 자, 그림판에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이만큼의 지금 윈도우 창이 있는 거예요. 게임 창이. 그리고 우리 캐릭터가 이제 있어야 되는데 캐릭터가 위치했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은 여기에요. 여기에 이 빨간 캐릭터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배경 이미지 경우는 이 0,0 기준으로 오른쪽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이미지가 그려졌어요. 그러면은 캐릭터 이미지도 우리가 실제로 좌표를 설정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여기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이 좌표를 입력해줘야 여기 기준으로 오른쪽 밑으로 네, 캐릭터가 그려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산을 좀 해야 됩니다. 계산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일단 높이 기준으로는 이게 지금 배경의 높이인 거잖아요. 화면 창의 높이. 그러면 screen height가 될 건데 screen height에서 이만큼을 빼줘야 되는 거죠. 이 높이와 똑같이. 자, 이만큼 빼주려면은 뭐가 되죠? 네, 캐릭터의 height만큼 빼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70이었으니까 그러면은 지금 640에서 70을 빼주면은 이 위치가 되는 거예요. 이 위치. 자, 그래서 일단 이 부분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은 Y 포지션은 screen underbar height에서 character underbar height 이 높이만큼을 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그랬더니 이제 이미지에서 이게 보이죠? 네, 우리가 만든 캐릭터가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아직 조금 이제 좌우가 이상해요. 네, 좌우를 우리가 어떻게 설정했냐면 X 포지션이 screen width 나누기 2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가로가 480이니까 480 나누기 2를 하면은 240이죠. 근데 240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그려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중간으로 오려면은 240에서 조금 빼야 되겠죠? 조금 빼는 크기는 바로 이 이미지의 절반만큼만 빼면 될 겁니다. 자, 그림판에서 다시 설명을 드려보면은 자, 잠깐 지우고 다시 그려볼게요. 지금 이미지가 있는 위치는 여긴 거예요. 이 화면 중앙 기준으로 오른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는 지금
대충 해. 아, 알겠어, 알겠어.
이 화면 가로 기준으로 이렇게 중앙만 빼, 여기 2로 파악해 빼면은 중앙 원하는 대로 자, 캐릭터를 키보드를 통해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 캐릭터만 만들자.
자, Pygame Base.
<laughs> 캐릭터만 만들. 캐릭터 만들고 배경 만드는데 이렇다고? 불법 다운로드를 했던 나를 반성합니다.